예, 지금 제 시계로 10시 15분, 10시 15분에 전주역에 도착했습니다. 이 열차는 이제 계속 여기서, 어디 보자. 1시간 1시간 20분 이상을 달려서 이제 여수 엑스포까지 가는 거죠. 요 열차 가는 것까지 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떨어졌나? 아, 소리가. 예, 출발 신호가 떨어졌는데, 저 열차 차장께서는 아직 안 타고 계시네요. 예, 일단 다른 분이 다치고, 아, 저분은 안 타시나? 아, 저분은 여기 직원인 모양이구나. 예. 네, 아, 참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예, 18호 칸까지 있고, 거기 양쪽에 전동차까지 있으니까 뭐 20칸. 대단하죠? 네, 17 제017호 편성이네요. 뒤에 테일라이트가 잘 보입니다. 저쪽 반대편에는 10시 24분 ITX 새마을호 열차가 들어온다고 되어 있네요. 24분이 좀 남았는데, 저게 이제 아침에 여수 엑스프레스 출발하는 하루에 두 편 있는 ITX 새마을호죠. 이게 남원, 곡성, 구례구, 순천, 여천, 여수. 요거는 이제 비교적 좀 많이 서는, 여기서는 이제 중간에 오수 임실을 정차하지 않고 남원까지 가는 거죠. 그 다음에 저쪽에는 이제 10시 24분에 ITX 새마을호가 들어온다는 것이고요. 예, 이제 열차는 거의 이제 제 눈에는 보이는데 화면에는 이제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. 예. 예, 저기 끝부분에서는 이제 경사가 에서 올라가는 것으로 보이네요. 예, 6분 후에는 이제 ITX 새마을호가 들어올 텐데, 예. 자, 그리고 이제 요거는, 옆에 또 KTX 한 편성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요. 제가 알기로는 전주 출발편으로, 전주 시발편으로 한 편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마 고 열차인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이제 시간이 안 돼서 대기하고 있는 거죠. 유치되어 있는 거죠. 지금은 이제 정식으로 아직 영업하지 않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죠. 예.
이제 전주 시민들을 위해서 이제 전주 시발편이 하나 편성되어 있는데, 요 열차가 아마 그 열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예. 모처럼의 기회니까 어디 보자, 한 5분 정도 기다렸다가 ITX 새마을호 입선하는 것까지 보고 전주역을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.